안녕하십니까. 물리원 이 학년 시간입니다. 오늘은 물질과 전자기장 새로운 단원으로 들어가겠고요. 첫 번째 단원 원자와 전기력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학습 목표는 전자가 원자에 속박되어 있음을 전기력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다. 이천, 이 그림을 잘 보시면 이천십삼 년에 수소 원자 내부를 촬영한 건데요. 전자를 촬영한 겁니다. 여기에 전자와 원자핵을 표시해 볼까요? 자, 가운데 있는 이 부분을 원자핵이라고 볼 수 있고요. 주변에 이 부분을 전자로 볼 수 있습니다. 이 전자는 원자핵을 벗어나지 못하는 이유는 무슨 힘이 작용했을까요? 네, 전기력입니다. 원자핵은 플러스, 전자핵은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사이에 작용하는 힘 전기력입니다. 다시 알아보겠습니다. 자, 원자는 원자핵과 전자로 이루어져 있죠. 원자핵은 플러스, 전자핵은 마이너스인데, 자, 이 원자 모형은 점진적으로 변화하였습니다. 각각 점진적으로 변화한 과학자들 알아보겠습니다. 톰슨, 러더퍼드, 보어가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됐습니다. 원자 모양이. 자, 톰슨은 전체적인 플러스 전하를 띠는 바다에 전자들이 중간중간에 있다고 말한 과학자입니다. 그 다음 러더퍼드는 원자핵이 존재하는데 원자핵은 가운데 있고요. 이 전자는 원자핵 주변을 모든 곳에서 다 돌아다닐 수 있다라고 얘기한 사람입니다. 또 그 다음에 보어라는 과학자는 원자핵은 가운데 있는데 전자가 모든 곳에서 돌아다니는 게 아니라 일정한 궤도에서만 돌아다닌다라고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이런 전자들이 이러한 일정한 궤도가 아닌 확률적으로 파동함수로 표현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전자가 있을 곳을 정할 수가 없고 확률적으로 파동함수를 이용해서 확률로만 계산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게 가장 최신의 원자 모형이고요. 자, 각각의 원자에서 전자에 작용하는 공통된 힘은 무엇일까요? 자, 이 전자들이 이 원자핵 주변을 떠나지 못하는 이유는 전기력이 작용합니다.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잡아당기는 인력, 여기서도 같은 전기력인 인력이 작용하고 있는 거죠. 자, 전자와 원자핵은 언제 발견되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전자, 전자와 원자핵. 전자는 천팔백칠십구 년 톰슨이 실험을 했습니다. 이런 실험을 했죠. 음극선인데요. 이 음극선이 어, 보면 플러스와 마이너스 쪽으로 이렇게 발사됩니다. 그러면은 플러스와 마이너스 사이에 이 플러스 쪽으로 이렇게 음극선이 휩니다. 음, 첫 번째 실험을 했고요. 이번엔 자기장을 통과합니다. 음극선이 자기장을 통과해서 이번에는 위로 휘어버린 거예요. N극과 S극 사이에 자기력을 받아 위로, 위쪽으로 휘었다. 이 그림에서는 위쪽이죠. 만약에 N극과 S극을 바꾸면 아래쪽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실험을 했는데요. 음극선이 전기력과 자기력에 의해 휘어지는 현상을 발생해, 발견했고, 그 음극선이 마이너스 전하를 입자 띈 것을 알아냈습니다. 그래서 이를 전자라고 했고요. 이게 전자의 발견입니다. 자, 이게 마이너스 전자를 띠기 때문에 여기 보세요. 플러스가 마이너스를 잡아당기니까 밑으로 내려왔겠죠. 자, 여기서는 전류가 마이너스가 이렇게 흐르면 전류는 이렇게 흐릅니다. 그래서 앙페르의 법칙에 의해서 전류가 이렇게 되고 자기장이 이렇게 흘렀을 때 힘을 위로 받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건 중요한 게 아니라 어, 여기서 톰슨이 전기력과 자기력에 의해서 휘는 현상을 발견해서 마이너스, 어, 음극선에서 나온 입자가 마이너스고 그걸 전자라고 했고, 이 전자의 전하량은 일 점 육 곱하기 십의 마이너스 십구 승 쿨롱이라고 했고, 모든 전하, 양전하든 음전하든 모든 전하는 이 값의 정수배가 된다라고 했고요. 그걸 기본 전하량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전자를 나타낼 때, 전자를 나타낼 때 이런 이, 뭐 플러스 이, 뭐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긴 하죠. 그래서 기본 전하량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자, 두 번째, 이번에는 원자핵의 존재는 알파 입자를 금박에 투과시키는 실험, 러더퍼드가 한 실험인데요. 이 알파 입자를 볼게요. 잘 보세요. 여기 납상자에서 알파 입자를 쏘는 실험을 합니다. 러더퍼드가 한 실험인데요. 이 알파 입자가 뭐냐? 헬륨 원자의 원자핵입니다. 전자를 뺀 원자핵인데요. 원자핵은 원자 번호가 이, 그 양성자가 플러스 이를 갖는 원자핵이죠. 이 알파 입자 플러스 이 알파 입자가 금속박을 투과합니다. 자, 금속박을 투과하는데 이 실험은 천구백십일 년 러더퍼드가 원자핵이 원자핵 중심이 있는 존재한다고 제안한 실험인데요. 잘 보시면 보세요. 자, 이 얇은 금속박을 대부분 통과합니다. 대부분 통과하고, 근데 가끔씩 반대로 튀어나오는 산란된 빛이 보이시죠? 플러스 전하를 뗀 알파 입자가 원자핵에 아주 가까이 스치면서 큰 각도로 산란됩니다. 이 알파 입자가 원자핵 이 빨간색 근처로 지나갈 때 크게 산란된다는 거죠. 대부분은 지나갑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결론을 얻죠. 자, 알파 입자는 작고 무거우면, 자, 알파 입자는 작고 무거우며 플러스 전하를 띠는 입자이다. 음, 이게 바로 양성자가 두 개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실험에서 첫 번째 결론이죠. 대부분의 입자는 산란되지 않고 직진하였다. 그리고 두 번째, 때때로 큰 각도로 휘는 산란된 경우가 있죠. 자, 그래서 이 큰 각도로 휘는 것 때문에 금속박에 있는 그 금 원자의 플러스 원자핵과 충돌하거나 그 근처에서 원자핵이 있기 때문에 반발, 같은 플러스와 같은 플러스 사이에 반발이나 아니면은 충돌에 의해서 존재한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리고 대부분 통과했다는 것은 원자는 원자핵을 제외하고는 거의 비어 있다는 것도 알아, 결과를 알아냈죠. 이 그림을 보시면 원자핵은 잘 보세요. 전체적으로 비교한 건데 어, 대부분 요 안에 있고요. 그리고 대부분이 비어 있죠. 십의 이 원자의 전자가 이렇게 돌고 있는 궤도의 이 지름은 십의 마이너스 십 미터로서 이게 옹스트롬이라고 표시합니다. 이게 수소 원자핵이에요. 수소 원자핵은 플러스 양성자와 마이너스 전자로만 이루어져 있는데 지름이 십의 마이너스 십이고 원자핵은 십의 마이너스 십오. 결국 원자를 대부분 차지하는 공간은 어 거의 어 비어있는 공간이고 요 짧은 구간에 원자핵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알파 입자들이 대부분 통과했겠죠. 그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결론을 통해서 실험 결과를 통해서 원자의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이 존재하는 겁니다. 플러스 전자. 그러니까 플러스와 플러스가 서로 반발을 해서 산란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플러스가 있다는 것을 알아냈고 대부분 통과하니까 비어 있다는 것을 알아낸 거죠. 그래서 이런 결론을 어, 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플러스 전하를 띠는 원자핵이 중심에 있고 대부분 비어 있다. 자, 또, 또 다른 얘기를 좀 할게요. 자, 원자핵의 기본 전하량은 기본 전하량 양이 정수배이기 때문에 원자핵의 전하량을 기준으로 원자를 구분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자, 수소를 보면 수해리 원자번호 일, 이, 삼이죠. 위에는 양성자수와 저, 저, 중성자수 합친 질량수가 있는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일, 이, 삼. 이게 바로 양성자수를 의미하는 거죠. 양성자수는 바로 원자번호라고 했죠. 그래서 각각의 수소, 헬륨, 리튬의 원자번호는 일, 이, 삼으로 볼 수 있고 아까 기본 전하량의 정수배라고 되어 있죠. 원자의 전하량은, 전하의 양은 기본 전하량의 양의 정수배 플러스 양의 전하량이니까, 양성자니까. 그래서 전하량은 이 Z 원자번호의 기본 전하량 이만 곱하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전자 원자 번호 얘는 수소는 이, 자, 헬륨은 이, 이, 자, 리튬은 삼, 이 이런 식으로 원자 번호만 곱해주고 기본 전하량의 원자 번호만 곱해주는 식으로 원자를 구분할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원자 번호가 Z일 때는 원자핵의 전하량의 원자 번호에 기본 전하량을 곱한 제트이가 결국 전하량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전자의 질량이 원자핵에 비해 매우 작으므로 원자 질량의 대부분은 원자핵 질량이 차지한다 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원자를 구성하는 두 가지 요소는 무엇일까요? 원자핵과 전자죠. 그리고 원자핵이 대부분 공간을 차지하는 것은 다 대부분 비어있고 질량은 누가 대부분 차지하죠? 원자핵이 대부분 질량을 차지하고 이런 것들을 우리가 실험을 통해서 알아낼 수 있습니다. 자, 이 그림 전자를 발견한 실험, 이 그림은 원자핵을 발견한 실험. 자, 다음 영상으로 가면 전기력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